4월 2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소송 결과 임박, 미리 움직인 시장. 자, 그러면서 XRP의 가격은 700원이 깨졌죠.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동반되었고 가격 상승, 물량을 소화하고 다시 한번 가격 상승, 물량 소화 중입니다. 자, 그래서 리플의 에스크로 물량 10억 개 해제와 함께 다시 한번 물량을 소화하고 저는 갈 확률이 무척 높다. 왜? 소송에 대한 방향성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혈관을 만들어 놓습니다. 경리 폭락에 대한 그 대비가 필요하다는 부분이죠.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 전반적으로 증시와 코인 가격 폭락 이후에 dead cat bounce. 다만 기술적인 반등은 무척 강하다. 여기에 관련된 지표가, 데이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죠. 코로나 해제와 중국에 대한 리부팅, 그리고 더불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슈가 곧 있으면 나올 것 같은 흐름이 감지가 되고 있죠. 물가에 대한 상승폭이 완화가 되면 연준의 금리 인상 중단이 나옵니다. 이미 3월에 금리 인상 중단을 한 것으로 좀 보여져요. 고로 동결을 발표하게 되면 시장은 기관 중심으로 해서 코인 시장과 주식시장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리고 개인들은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2023년 기술적인 반등 시장의 대반격이 시작된다. 다만 2024년 경기 폭락, 퍼펙트 스톰에 대한 대비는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송과 비트코인 현물 ETF, 여기에 맞물리는 법안과 제도와 규제가 필요한 겁니다. 자, 기술적 분석에 대한 정리를 하면은요. 자, 이때도 고민이 됐었죠. 가격 폭등과 함께 물량 소화 과정 나오면 올라갈까 내려갈까 헷갈리죠. 걱정과 두려움과 또는 기대감, 요 감정이 섞입니다. 그 물량을 소화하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지금 또한 꺾일까 올라갈까, 이거에 대한 상반된 감정이 앞서겠죠. 자, 그러네 이번에는 리또속이 끝나지 않을까. 그 이유는 방금 제가 언급을 드렸죠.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 자, 비트코인의 가격은 3,760만원 언저리. 자, 월봉 기준으로 강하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또한 첫 번째 월봉 기준으로 매물대 돌파 직전이에요. 그쵸? 꽉 찼습니다. 얘가 돌파가 나오면 알트에 장세가 열리는 거겠죠. 4월 13일, 12일 기준점이 되겠죠. 물론 그 안에 미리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차분하게 지켜보시죠.
트위터는 제2의 페이팔, 머스크의 20년 구상, 세계에서 가장 큰 금융기관. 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대한 미래 구상도가 미디어를 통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가 되었겠죠. 이미 한국은 카카오를 통해서 그 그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카카오뱅, 카카오페이, 자, 이 부분과 결제망, 자, 네이버페이, 대표적으로 중국의 알리페이와 위챗페이가 있죠. 자, SNS를 통해서 확장해 나가는 결제망과 함께 금융과 함께 융합되는 이 시스템. 자, 머스크는 스페이스X를 통해서 비트코인 62개 달해간다. 자, 이 부분도 참고사항으로 마케팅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제가 그리는 부분은 뭐다? 이미 스페이스X를 통해서 우주와 인공지능으로 테슬라는 확장합니다. 자동차를 통해서 안정된 기반 위에 거기에 자율주행차 시스템이 이미 도입되어 왔죠. 데이터를 미친 듯이 흡수합니다. 빨대처럼 미친 듯이 진공청소기처럼 데이터를 흡수해서 거기서 인공지능을 통해서 정보를 부각시키는 그 시스템에 대한 발전과 함께 지구가 아프죠? 이거에 대한 스페이스X에 대한 우주를 통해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가 되어 왔다. 여기에 가상경제와 메타로 확장해 나가는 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면 페이팔 마피아라고 하죠. 페이팔 출신들의 실리콘밸리 장악과 함께 전세계 기득권 중에 하나이죠. 자, 보게 되면 여기서 피터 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페이팔의 중심입니다. 여기에 링크드인의 리드 호프만, 유튜브의 co-founder의 스티브 첸, 대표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표적으로 피터 틸을 볼 수가 있겠죠. 자, 피터 틸 어떤 사람이냐? 북미 유럽 정재계 실력자들이 참여하는 빌더버그 미팅, 한국도 업그레이드해야. 자, 이거는 오래전 부분이에요. 2020년 자료인데요. 빌더버그는 매년 5월이나 6월에 개최되는 회의를 금년에는 코로나19의 예방을 위한 여행 제한으로 연기하였다고 주최 측의 홈페이지에 올렸다. 빌더버그 미팅은 1954년 시작 이후 작년 5월 30일부터 6월 2일까지 67회째 회의를 열었다. 2023년이니까 더 확장됐겠죠. 이 회의는 유럽 북미의 정재계 실력자 130명이 모여서 주요 국제 현안을 논의하는 자리이다. 이 모임의 특징은 영국 왕립 국제문제연구소 채텀하우스가 1927년 도입한 토론 규칙인 채텀 하우스 룰을 따른 철저한 비밀주의이다. 자, 그래서 작년 67년 회의에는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 제라드 쿠슈너 백악관 선임 고문, 나토 사무총장 에릭 슈밋 전 구글 CEO, 네덜란드 국왕 헨리 키신저 국무장관, 세계의 권력자 억만장자, 왕족 석학 등이 참여하였다. 자, 그리고 미국 국방혁신의 이사회 의장이며 인공지능에 관한 새로운 미국 정부 자문그룹을 이끌고 있는 에릭 슈미트와 동료인 페이팔의 피터 틸. 자, 다시 한번 페이팔의 피터 틸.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피터 틸, 바로 리플의 초기 투자자이기 때문입니다. 페이팔 마피아와 리플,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연관도가 있습니다. 이미 그들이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자, 미국 투자은행 번스타인이 초고속 뱅킹 시대에 은행은 설 자리가 없다. 하이퍼 비트코인화 성큼. 자, 그러면서 미국의 번스타인이 은행의 미래에 은행은 없다. 사실 은행이 이 세상을 판을 까는 거죠. 전 세계 기득권과 함께 금권의 주인이 새로운 판을, 과거의 시스템을 부셔버리고 새로운 시스템을 이미 오래전부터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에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이 탄생하게 되면서 2012년 리플랩스의 탄생, 그리고 지금까지 확장해 나가고 있는 그 연장선입니다. 저는 그들이 새로운 판을 전 세계 기득권과 함께 만들어 나간다. 이미 도매 시스템, 설계를 다 만들어 놓고 개인들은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통화 시스템, 100여 년이 넘는 통화의 혁명 CBDC가 오고 있다는 거죠. CBDC가 온다는 건 XRP가 탄생함을, 그 시대가 도래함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맞물려서 가상경제와 토큰과 코인의 시대가 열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고속 뱅킹 시대의 해답은 비트코인이다. 번스타인은 초고속 뱅킹 시대가 열릴 것이며 암호화폐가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올해 말 연방준비제도 Fed, 미국 중앙은행이 모든 금융기관에 연중 무휴 실시간 결제를 제공하는 FedNow를 개설한다면서, 자, 이 FedNow의 real-time payment system, 초고속 뱅킹 시대의 해답은 비트코인일까요? 자, 모르면 비트코인이라고 또 보고 있겠죠. 그쵸? 여기에 FedNow 시스템에 누가 있죠? 볼란테가 있다. 볼란테는 뭐다? 바로 리플넷과 연결이 된다. 이미 수없이 언급을 드렸죠. 그쵸? 볼페이, 볼란테, 리플 요 payment 시스템에 대한 실시간 과정을 언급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이 혈관을 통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모든 코인들과 CBDC와 이런 부분들이 이동을 합니다. 이 혈관과 혈액을 통해서 거기에 브릿지가 뭐다? 중심이 XRP입니다.
자, 인도, 달러 부족 국가들과 루피화 결제 추진한다. 탈달러 확산. 자, 하루도 거르지 않고 중국, 러시아, 인도. 자, 이들과 함께 계속해서 달러의 탈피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곧 스위프트 2.0의 세상이 오는 것을 알리는 겁니다. 본질적인 통찰력 속에서 아시겠죠? 그 결제망에 이미 10년 이상의 인프라를 깔아왔다. 엄청난 변화가 우리 곁으로 오고 있는 겁니다. 토큰 증권 시대 선도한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한국은행과 CBDC 사업을 통해서 플랫폼 우수성 검증하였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블록체인 기술 기반 STO, 토큰 증권 발행 플랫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다. 클레이튼 기반으로 전자지갑 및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래밍 API를 개발하며 서비스를 고도화했다. 또한 2021년부터 한국은행의 CBDC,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사업에 참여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와 연장선에서 사우디 빈살만, 모하마드 빈살만, 카카오 엔터에 8천억 원 투자를 검토하였다. 싱가포르 투자청과 함께 투자 검토 중이다. 자, 그런데 실제로 투자가 집행되었습니다. 카카오 엔터의 1.2조 실탄의 기업가치 10조 인정. SM인수 재시동, 사우디 싱가포르 국부펀드 각각 6천억 투자. 자, 그림이 좀 그려지시나요? 카카오를 통해서 사우디와 싱가포르의 자금이 들어왔다. 세계 기득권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즉, 전 세계는 연결되는 그 그림에 있다. 한눈에 그 뜻을 알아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엄청난 변화가 전 세계가 연결되는 금융의 원툴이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자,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의 비전펀드 1호와 2호. 자, 1호의 사우디 국부펀드, 아랍에미레이트 국부펀드, 애플, 퀄컴, 폭스콘 다양한 회사들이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후에는 골드만삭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카자흐스탄, 자, 미주오 대부분의 기업들이 다 여기 포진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는 이미 기득권이 판을 깔고 연결된 그들에 의해서 판이 그려지고 설계가 되고 진행되고 있는 거죠. 자, 존 디틴 변호사가 SEC 주장 너무 광범위해서 SEC는 승소하기 어렵다. 자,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서 SEC와 리플의 소송에서 나올 만한 결론은 다음과 같다. 먼저 최상회 결론은 법원이 SEC를 질책하는 것이다. 자, 두 번째로 나온 결론은 리플이 초기엔 XRP를 증권 형태로 제공했지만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며 따라서 2차 판매 역시 증권 판매가 아니라고 판결을 하는 것.
세 번째로 나온 결론은 SEC와 리플의 약식 판결 신청 모두 기각하는 것이다. 네 번째로 나온 결론은 법원이 XRP를 증권으로 간주함에도 2차 판매의 경우 이번 판결 조건을 닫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최악의 경우 법원이 SEC에 유리한 판결을 내리는 한편 XRP 자체나 2차 판매에 대해 언급하지 않는 것이다. 개인적으로 법원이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와 크리스 라슨, 리플 공동 설립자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릴 거라 전망한다. 또한 XRP 자체 성격 및 2차 판매에 대해서도 언급할 것으로 본다. 양측 중 누군가가 꼭 승소한다면 그건 리플이 될 것이다. SEC의 주장은 승소하기엔 너무 광범위하게 확장됐다. 자, 미디어를 통해서 소송에 대한 부분, 전 세계적으로 블록체인 가상자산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획을 가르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야 혈관이 탄탄하게 그 규격이 나오는 거니까요. 자, 가격은 흔들거리면서, 자, 소송과 상관없이 언급을 드렸죠. 큰 그림에서 이미 미래는 정해져 있다. 또한 단기적으로 가까운 관점에서도 이 물량을 소화하고 올라갈 확률이 무척 높다. 더불어 흔들리고 갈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간다. 이 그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확신을 하셨을 때 이 마라톤을 완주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